자, 백구십삼 번이야. 로그 이가 a고 로그 삼이 b일 때 로그 십오의 팔의 값을 a, b에 관한 식으로 물어보지. 지금 밑이 없지? 밑이 없이, 없다라고 하는 건 상용 로그지. 맞지? 그래서 뭐 상용 로그의 십오의 팔의 값을 물어봐. 자, 일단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건 로그의 이라고 하는 게 a로 주어져 있고 로그의 삼이라고 하는 게 b로 주어져 있다고. 이때 얼마? 로그의 십오의 팔의 값을 물어보지. 얘는 로그의 팔 마이너스 로그의 십오로 고칠 수 있을 거고 각각의 팔은 뭘로 고칠 수 있어? 로그 이의 세제곱, 로그 십오라고 하는 건 얼마? 삼 곱하기 오로 고칠 수 있지. 자, 이때 뭐 위에 있던 지수 삼은 내려올 수 있고 곱하기는 쪼개는 게 가능하지. 내려와 버리면 삼 곱하기 로그의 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전체 걸리지? 괄호 적어줘야 돼. 로그 삼 더하기 로그의 오. 됐어? 자, 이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로그 이하고 로그 삼이지. 그럼 로그 이하고 로그 삼은 처리되는데 로그 오는 어떻게 처리해? 항상 얘기하지. 이거 세트로 같이, 가지, 같이 가지고 가야 된다고. 자, 우리는 뭐 로그의 오를 뭐 로그의 이로 표현이 가능해. 맞지? 표현 가능. 표현이 가능하지. 좀 외워두면 편하지. 그래서 로그의 오라고 하는 게 어떻게 표현이 되는 게 지금 밑이 십이기 때문에 얘는 얼마? 오라고 하는 건 이분의 십이잖아. 그럼 얘를 쪼개버리면 로그의 십 마이너스 로그의 이로 쪼개질 거고 로그의 십이라고 하는 건 밑이 상용 로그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처리될 거라고. 맞지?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처리되겠지. 그래서 따라서 로그 오 자리에 로그 오 자리에 일 마이너스 로그 이를 넣어버리면 돼. 그래서 따라서 우린 뭐 저기 있는 원래 있던 식이라고 하는 건 식을 조금 정리해버리면 맞지? 얘는 삼의 로그의 이 마이너스 로그 삼이라고 하는 건 그냥 로그의 삼일 거고 마이너스 로그의 오. 맞지? 자, 마이너스 로그 오인데 마이너스 로그 오 자리에 뭐 일 마이너스 로그 이를 넣을 거라고. 얘는 삼의 로그의 이 마이너스 로그의 삼의 마이너스 로그 오라고 하는 건 일 마이너스 로그의 이라고. 맞지? 그래서 얘는 정리해버리면 삼의 로그의 이 마이너스 로그의 삼 마이너스 일 플러스 로그의 이가 되니까 로그 이 로그 이 합쳐버리면 얼마? 사 로그의 이 마이너스 로그의 삼 마이너스 일이지. 자, 우린 뭐라고? 이는 a고 삼은 b네. 맞지? 따라서 이는 a고 삼은 b라고. 맞지? 정리를 해버리면 우리는 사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지. 됐지? 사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일. 따라서 사에이 마이너스 비 마이너스 일로 쓸 수 있다고. 됐나? 됐지? 끝.